뭐 포즈 한번 취해봐.
편집충. 자, 편집충이다. 편집충.
진짜 배낭여행자 같다. 너와 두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. 오, 재밌겠다. 재밌겠다. 재밌겠다.
운동하고 있어.
선글라스가 닮았어.
선생님, 우리 어디 가요?
예!
우리 어디 가요?
저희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.
맛있는 거? 뭐 먹으러 가요?
맛있는 거.
맛있는 게 뭐예요? 몰라요. <laughs> 나 촬영하기 힘들다.
뭐예요?
책 분리하고 있어요. 지금 자성학교 쉬는 공간에 책들, 창고에 있는 책들 옮기고 있어요.
하나, 둘, 셋.
나 그러려고 바지 사놓은 거야.
그는 대체 무슨 책을 보는 것일까?
메이플 스토리.
맞춤법을 잡아라.
어?
진지한 표정으로 보고 있는 가딘수.
뭐라고? 아, 그렇게 읽는 거야? 짜증 역시 스승자녀.